우리 집 미세먼지 속 바이러스 괜찮을까? 우리 집은 미세먼지 속 바이러스까지 청정한다. 집안의 유해 공기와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가족을 지키는 바이러스 제거 공기청정 시스템 플라스큐 에어. 플라스큐 에어는 꼼꼼합니다. 생활먼지 등 큰 먼지 입자는 극세망 필터로 제거하고 초미세먼지는 초미세 청정 집진 헤파 필터를 지나며 구십구 점 구육 퍼센트 제거됩니다. 또한 플라스큐 에어의 혁신적인 특허 기술 대항방전 플라즈마 시스템, 극세망 필터나 집진 헤파 필터에서 잡지 못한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 미만의 극초 미세먼지, 더 작은 세균과 바이러스까지도 플라즈마에 접촉되는 순간 사라집니다. 바이러스, 슈퍼박테리아, 엠알에스에이 등 공기 중 부유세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합니다. 뿐만 아니라 생활악취, 오 대 생활유해가스까지 제거하는 수탈취 필터까지. 플라스큐 에어는 활성종이 포함된 플라즈마 에어로 공기 중의 바이러스나 우리 집안 곳곳에 묻어있는 세균까지 꼼꼼하게 제거합니다. 플라스큐 에어는 강력합니다. 백팔 와트 브러쉬 모터의 강력한 바람으로 집안 구석구석 청정한 공기를 전달합니다. 플라스큐 에어는 똑똑합니다. 똑똑한 오존 센서가 실내 오존을 체크하고 피엠 일 점 영 센서가 극초 미세먼지까지 정밀 감지, 먼지 농도를 알려주고 자동으로 조절해 항상 깨끗하게 우리 집 공기를 유지합니다. 플라스큐 에어는 섬세합니다. 잠잘 때는 취침 모드로 조용히, 낮에는 자동 모드로 쾌속 청정, 운전 모드부터 모든 정보를 한눈에 확인하고 안정감을 주는 디자인에 심플함까지. 이제 초미세먼지부터 바이러스까지 집안의 유해 공기로부터 우리 가족을 보호하세요. 공기 클린 청정 시스템 플라스큐 에어.